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왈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제가 직접 찾아가는 영상입니다. 오늘의 제가 할 게임은 클러스터 트럭이라는 어드벤처 게임이에요. 어드벤처인가 스포츠인가 레저인가 뭐 어쨌든 뭐 그런 게임인데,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트럭 위에서 넘어가면 됩니다. 다른 트럭으로. 그리고 꼬림 지점까지 가면 되는 게임이에요. 뭐 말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바로 해보시죠. 자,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야, 왜 이래 이거? 오, 신선한 게임이야. 좋아, 넘어가! 좋아, 좋아. 무난하게 예, 1승 챙기네요. 자, 꼬린. 좋아. 다음은 뭐냐? 능력도 있던데. 오! 아, 능력은 이거구나. 좋아, 좋아, 좋아. 자, 점프해, 점프해, 또 점프해. 야, 능력 쓰기! 야, 시간을 되돌리는 자! 는 페어! 게임이 재밌는데? 묘하게 재밌어. 되게 단순 명쾌한데 할만해요. 무난하게 이기는데? 자, 꼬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 나 정도 레벨이라면 좀 더 어렵게 해도 되는데. 야! 야! 오! 점프해! 시간을 멈추는 자! 됐다. 야, 이거 넘어가겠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게 트럭이 이거 <laughs> 말을 안 들으니 이거? 야, 이건 뭐냐? 딱, 개판이구만. 오씨, 야, 흔들려, 흔들려. 조심해. 오! 아, 다시 해야겠다. 넘고, 넘고. 좋아. 분위기를 타서 이쪽으로 넘어. 야, 시간을 멈추는 자! 왼쪽부터 가야겠다. 좋아, 좋아, 좋아. 왜 이리 흔들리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하잖아! 미치겠네. 이쪽으로 점프. 아, 점프해줘. 야, 어렵다, 이거. 잘 만들었긴 했는데 어렵네. 이때쯤? 지금? 지금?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야, 왜 터지냐? 야, 야! 이 녀석! 야! 시간을 멈추는 자! 부비적 되지 마. 불쾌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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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나이트 아니야, 이거? 그래, 이쪽으로 가. 그래, 편안하게 이쪽으로 가면 되지, 뭐. 자, 자리를 바꾸고. 좋아. 뭐지, 이건? 느낌이 약간 어려워 보이는데? 좋아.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보인다. 차분하게. 차분해져라. 흐아! 예! 예! 아. 저걸 타! 그리고 이걸 타서 다가오는 것들을 다 피하자고. 무난하게 또 1승을 챙기는 접니다. 이런 젠장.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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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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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으로 가도 되나? 꼬린이겠지 뭐? 꼬린 취급해주네. 고마워. 뭐냐 이건? 오이씨, 야, 이거 함정 있잖아 이거! 앉는 키는 없어. 예, 안 돼! 야! 야! 됐어. 야! 야! 됐어. 무섭다. 한 번 더. 잘못했다. 됐다. 죽을 것 같아. 진짜 슈퍼히어로 점프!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살 수 있을까? 아. 앞으로 가야 되네. 뒤에 있으면 안 되네. 앞으로 계속 가. 속도감을 느낄 수 있게. 야야야야. 아, 진짜 쓸데없는. 아, 오. 야, 운전 똑바로 해! 저거 타면 안 된다. 저거 타면 안 된다. 저거 타면 안 된다. <laughs> 나락으로 떨어지는 녀석들. 좋아. 얼음맵이네. 뭐야, 뭐야, 뭐야. 길이 없는데? 야, 어떡해, 어떡해. 이거 타야 되나? 아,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야, 야, 얘들아! 도와줘! 빨리 가야 되나? 야! 야! 슈퍼히어로 점프! 야! 어휴, 미친놈들. 아니, 어떡해. 아, 슈퍼히어로 점프! 좋았어. 안 좋았어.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헛. 오야야. 한 번 더. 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휴, 다행이다. 이건 또 뭐야? 레벨이 벌써 24가 됐어? 빠르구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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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떨려요. 오, 폭발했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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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아, 얘들 어떡해? 야! 아이, 걸렸네. 오, 흔들리지 마. 편안함이 오래 갈 거야. 편안함이 오래 갈 거야. 에이스 침대. 지금이 아니면 언제 뛰어? 아직 할 수 있어요, 어머니, 아버지. 좋아. 아, 힘들었다. 아, 또 있어? 아, 이건 뭐야? 야, 이쪽으로 뛰어. 이쪽으로 뛰어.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아, 어렵다. 야, 이거 실수가 없구만. 실수가 없어. 아, 야, 운전 족구같이 하네! 그래, 패턴을 바꿔서 이쪽으로 가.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안착. 이대로만 가면 돼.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야, 불안하다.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마음을 비워라. 동요하지 마시오. 보인다. 이 녀석의 공격. 히카루, 그쪽이에요! 알았어요. 이게 바로 대리렉이다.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야, 직선에서 오는데, 이거? 아, 이거 걸렸어, 이걸? 쟤들이 날 먼저 닿게 하나. 내가 다 해놔야, 승부들. 야, 시간을 멈춰! 큰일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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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잡았다! 잡았다!
야, 이 뭐냐 이건? 아, 이건 쉽겠다. 아, 벌려! 지금 들어가! 묘한데? 야! 아, 이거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됐었어. 묘하게 어렵네. 지금 들어가고, 이것도 지금 들어가고, 지금 들어가. 아, 됐어. 좋아. 위치 선정 좋고. 좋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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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뭐야? 이게 뭐지? 레벨 42. 좋아. 어, 뭐야? 오! 살려줘! 오, 야, 이 뭐야 이거? 아, 이거 11호가. 아, 소코비아? 아, 아, 힘들다. 할 수 있다. 야, 야, 이 야! 아! 개새끼! 어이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친구야, 빨리 가, 친구야, 빨리 가. 예, 아직도 달린다. 달려라. 여기서 쉬. 아, 아깝다. 좋아. 문제 없어. 뛰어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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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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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끝나겠지? 끝나겠지? 아, 아직도 있어? 계속 뛰어봐. 해봐야지 뭐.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나도 모르게 내 몸을 펄쩍 뛰게 돼. 야, 씨. 점프. 씨, 이상해, 나. 좋아. 떨지 마! 아. 시간 멈추는 걸 잘 이용해야 되겠는데? 훗. 오, 됐어, 됐어, 됐어. 내가 됐어, 내가 됐어. 이걸로 타야 되나? 꼭 타야 됐나? 됐다, 됐다, 됐다. 야, 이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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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뭉쳐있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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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끼리 모여 사냐? 야, 뭉쳐있으면 다 뒤져! 흩어져! 흩어져, 이 멍청한 놈들아! 아, 진짜 운전기사. 아, 명식 세게 때리고 싶다. 와. 면종세 때! 면종세 때! 빠르게 간다.
핫. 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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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보 개사기야! 순보! 야, 이 개! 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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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보. 아, 살았네? 순보 개사기? 순보, 순보. 이거 바니 홉인가, 이거? 순보. 아유, 시간 멈추고. 야, 야, 얼마 남았어? 야! 아! 우! 야, 속도감 쩐다, 이거. 아, 이거 깼네? 레벨업 했었네. 야, 이제 겹쳐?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이길 수 있을까? 내가 가능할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안 되면 되게 해야지. 아니, 어렵네. 이것도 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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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보. <laughs> 순보 개사기야. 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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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보. 야, 이거 뭐야, 이거. 순보. 야야야야, 천천히. 순보, 순보. 야야, 뭐냐 이거? 야, 이 뭐냐 이거? 오, 슈퍼히어로 점프! 안착! 야, 이쪽으로 가. 아, 야야야, 이 새끼. 힘들다. 할 수 있을까? 야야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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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안 돼, 안 돼, 살 수 있어. 친구야, 친구야, 살 수 있어. 친구야, 살 수 있어. 친구야, 살 수 있어. 친구야, 살 수 있어. 친구야, 친구야, 그냥 가. 친구야, 그냥 가. 친구야, 그냥 가. 친구야! 미안해, 먼저 갈게. 야, 아직도 있다고? 이제 다 합친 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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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 개판이야, 이거! 친구야! 이런, 야, 이게 마이클 베이야? 누가 만들었냐? 마이클 베이인가? 안착해. 좋았어? 뭐야, 장애물은 앉아도 되는 거야? 장애물은 탈락 처리가 안 되네. 이런 젠장 아무도 없어! 씨! 어떡하지? 내가 빨리 가도 문제네, 이거. 아, 진짜 재밌었다. 친구야! 야, 너 나 알지? 너 나 알잖아! 예! 예!
아! Thank you for playing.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4분 50초가 걸렸네요. 아, 힘들었다. 네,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아, 힘들었네요. 힘든데 재밌어. 게임 진짜 재밌어. 잘 만들었어. 인디게임 치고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여러분 무료이니까 예, 한번 해보세요. 제가 영상 설명에 예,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예, 직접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24분이나 걸렸네요. 예, 그만큼 재밌었다는 뜻입니다. 예, 시간 남을 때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나가실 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